헌법재판소의 역사적인 판결이 선고되자마자 전 세계 주요 외신들이 일제히 긴급 속보를 내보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가장 먼저 주목한 것은 놀랍게도 판결문이 아니라 광장에 모인 사람들의 무언가 다른 분위기였습니다. 혼란도 분노도 충돌도 없는 이 낯선 장면은 외신 기자들의 눈을 의심하게 만들었고 곧 그들의 보도는 전혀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흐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질문합니다. 어떻게 이런 상황에서 이렇게 조용할 수 있는가? 이들의 놀라움 뒤에는 우리가 미처 인식하지 못했던 한국만의 어떤 질서와 시민의식이 있었습니다. 저는 한국에 가고 싶지 않았어요. 전혀요. 그 흐린 화요일 아침, 상사가 사무실로 저를 부르던 순간 저는 큰 특종을 기대하고 있었어요. 워싱턴이나 런던 같은 곳의 이야기겠거니 했죠. 하지만 상사는 서울이라고 굵은 글씨로 쓰여진 폴더를 제게 건네주었어요. 리사, 한국의 탄핵 상황을 취재해야겠어. 상사는 의자에 등을 기대며 말했어요. 대통령이 4개월 전에 계엄령을 선포했고 이제 헌법재판소가 최종 결정을 내리려고 하는 중이야. 역사적인 순간이 될 수도 있어. 저는 실망감을 감추려고 노력하고 있었어요. 아니, 그보다 더 깊은 편견을 숨기려 했던 것 같아요. 다른 사람은 없나요? 그 폴더를 대충 넘기면서 물었어요. 아시아 데스크에 누군가라든지? 상사는 고개를 저었어요. 우리 최고의 정치 기자가 필요해. 그게 바로 자네야. 겉으로는 고개를 끄덕였지만 속으로는 짜증이 나고 있었어요. 인사이트 투데이의 정치 기자로 15년 동안 일하면서 저는 서구 민주주의 취재로 명성을 쌓았거든요. 그런 나라들은 제가 잘 이해하고 있었죠. 제 머릿속에서 한국 같은 나라들은 그저 민주주의를 흉내내는 것처럼 보였어요. 미국 시스템을 따라하기만 할 뿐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다고 생각했죠. 제자리로 돌아와서 컴퓨터 화면을 멍하니 바라보고 있었어요. 검색 결과는 한국의 정치 위기에 관한 기사들로 가득했죠. 윤 대통령은 시위가 계속되던 때에 계엄령을 선포했어요. 국가 안보를 위해 필요한 조치라고 주장했지만 많은 시민들과 정치인들은 불법적인 권력 장악이라고 비난하고 있었죠. 이제 헌법재판소가 대통령이 해임되어야 하는지 결정하게 될 거예요. 완전 난리가 나겠네. 비행기 표를 예약하면서 혼잣말을 하고 있었어요. 결정을 내리면 사람들은 폭동을 일으키고 결국 아무것도 변하지 않을 거야. 그날 저녁 아파트에서 저는 서둘러 짐을 싸고 있었어요. 3, 4일 정도 입을 옷만 챙겼죠. 오래 머물 계획은 없었으니까요. 그저 들어가서 또 다른 실패하는 민주주의에 관한 기사를 쓰고 빠져나오기만 하면 된다고 생각했어요.
캐리어를 닫으려는 순간 이웃인 사라가 문가에 기대서 물었어요. 또 모험을 떠나는 거야? 한국이야. 한숨을 쉬며 대답했어요. 거기서 뭔가 정치적 드라마가 벌어지고 있대. 신나겠다. 서울이 정말 멋지다고 들었어. 저는 어깨를 으쓱했어요. 그냥 일이야. 아마 계속 기자실에만 갇혀 있을 거야. 사실 머릿속으로는 이미 기사를 다 써놓은 상태였어요. 모든 일이 어떻게 전개될지 확신하고 있었죠. 분노한 시위대, 정치적 쇼, 그리고 결국 원점으로 돌아오는 과정. 제 경험상 한국 같은 나라들은 항상 같은 패턴을 따른다고 생각하고 있었어요. 적어도 그렇게 믿고 있었죠. 태평양을 건너는 긴 비행 동안 저는 메모와 과거 뉴스 기사들을 검토하고 있었어요. 서구 기자로서 진짜 민주주의가 무엇인지 가르쳐주러 간다는 생각이 은근히 마음 한켠에 자리 잡고 있었죠. 사실들은 충분히 명확했어요. 윤 대통령은 시위가 늘어나는 상황에서 계엄령을 선포했어요. 국가 안보를 위해서라고 주장했지만 많은 사람들은 이를 민주주의에 대한 직접적인 공격으로 보고 있었어요. 대부분의 서구 언론은 재판소가 결정을 발표할 때 혼란이 올 것이라 예측하고 있었죠. 저는 워싱턴 정치 분석가의 말을 형광펜으로 밑줄 쳤어요. 아시아 민주주의 국가들은 종종 이런 헌법적 위기를 다룰 만한 제도적 안정성이 부족하다. 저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이 말이 제 생각과 완벽하게 일치했으니까요. 비행기 창밖으로 끝없는 바다 위로 해가 지고 있었어요. 오늘 헌법재판소가 결정을 발표할 예정이었으니까요. 거리에서는 혼란스러운 광경이 펼쳐질 거라고 생각했어요. 화가 난 시위대, 진압 장비를 갖춘 경찰들이요. 그런데 서울역 광장의 모습은 저를 완전히 당황시켰어요. 수천 명의 사람들이 아침 햇살 속에 모여 있었지만 고함 소리도 폭력도 없었죠. 많은 사람들이 낮인데도 작은 촛불을 들고 있었고 다른 사람들은 그저 조용히 기다리고 있었어요. 창에 비친 제 모습이 보였죠. 결연한 눈빛과 진지한 표정을 한 40대 여성. 저는 객관적이고 분석적인 태도로 커리어를 쌓아왔어요. 제가 깊은 편견을 가지고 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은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었죠. 승무원이 서울 착륙을 안내하는 동안 저는 노트북을 정리하고 노트를 닫았어요. 도시의 불빛이 아래에서 나타나기 시작했고 어둠 속에서 반짝이는 그물처럼 퍼져 있었어요. 그냥 기사 쓰고 집에 가자. 스스로에게 상기시키고 있었어요. 최대 3일이면 돼. 그 3일 동안 민주주의에 대한, 그리고 나 자신에 대한 모든 생각이 완전히 바뀔 거라고는 꿈에도 몰랐어요. 서구가 우월하고 아시아는 그저 따라하기만 한다는 제 편안한 세계관이 무너지려고 하고 있었어요. 서울이 기다리고 있었고 그곳은 어떤 교과서도 준비시켜주지 않은 교훈을 가르쳐줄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호텔에서 나오자 서울의 아침 공기가 얼굴에 상쾌하게 와닿고 있었어요. 시차 때문에 몸이 혼란스러워 잠을 제대로 이루지 못했죠. 하지만 쉴 시간은 없었어요. 눈을 깜빡이며 제가 제대로 보고 있는 건지 확신이 서지 않았어요. 아시아 국가에서는 이런 평화로운 집회가 가능하지 않을 거라고 굳게 믿었던 제 생각이 흔들리기 시작했어요. 제가 예상했던 무질서는 어디에 있는 걸까요? 기자 배지를 보이며 군중 사이를 지나가는데 모든 것이 얼마나 질서정연한지 눈에 들어왔어요. 모든 연령대의 사람들이 함께 서 있었죠. 나이 드신 남녀 어르신들, 아마도 휴가를 냈을 중년의 직장인들, 진지한 표정의 젊은 학생들까지. 그들은 저를 지나가게 하려고 예의 바르게 비켜주고 있었어요. 리사 블랙번, 서울에서 당신을 보다니 정말 놀랍군요. 돌아보니 알레산드로 코르시니가 저에게 미소 지으며 서 있었어요. 우리는 몇 년 동안 세계 각지의 정치 행사에서 만난 적이 있었죠. 복잡한 광장에도 불구하고 그의 완벽한 정장과 은빛이 도는 머리카락은 항상처럼 깔끔해 보였어요. 그냥 탄핵 결정을 취재하러 왔어요. 태연하게 들리도록 노력하며 말했어요. 혼란이 시작되면 바로 떠날 거예요. 알레산드로는 눈썹을 치켜 올렸어요. 당신이 생각하는 것과 다를 수도 있을 거예요. 제가 대답하기도 전에 한 여성이 다가왔어요. 그녀는 저보다 키가 작았고 짧은 검은 머리에 안경을 쓰고 있었죠. 베이지색 정장은 완벽하게 다림질되어 있었고 작은 메모장을 들고 있었어요. 블랙번 씨? 저는 헌법재판소 국제실의 김아린입니다. 체류 기간 동안 통역을 담당하게 될 거예요. 그녀의 영어는 완벽했고 억양도 거의 느껴지지 않았어요. 저는 그녀가 어떻게 그렇게 완벽한 영어를 구사하는지 의아했죠. 기자석으로 걸어가면서 군중에 대해 언급하지 않을 수 없었어요. 모두가 너무 평온해 보여요. 더 많은 분노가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하리는 맑고 지적인 눈으로 저를 바라보며 말했어요. 한국 시민들이 열정적이면서도 질서정연할 수 없다고 생각하시는 이유가 뭔가요? 그녀의 질문은 무례하지 않았지만 저를 불편하게 만들었어요. 제 머릿속에 있던 편견이 들통난 것 같은 기분이 들었어요. 좋은 대답이 떠오르지 않았거든요. 기자석은 이미 전 세계에서 온 기자들로 붐비고 있었어요. 카메라가 설치되어 있었고 기자들은 장비를 점검하고 있었죠. 저는 배정된 자리를 찾아 노트북과 녹음기를 준비했어요. 주변을 둘러보니 또 다른 놀라운 점이 눈에 띄었어요. 국제 기자석은 긴장되고 흥분된 표정의 기자들로 가득 차 있었어요. 드라마를 기대하는 듯한 눈빛이었죠. 하지만 한국 기자들은 집중하고 진지한 모습이었어요. 마치 선정적인 이야기가 아니라 정말 중요한 일을 다루고 있는 것처럼요. 하리는 필요할 때 통역할 준비를 하며 가까이 있었어요. 그녀가 다른 한국 관계자들에게 작고 공손한 인사를 하는 모습이 보였죠.
그녀의 조용한 자신감에는 제 호기심을 자극하는 무언가가 있었어요. 조용한 틈을 타서 물었어요. 헌법재판소에서 오래 일하셨나요? 5년 됐어요. 그녀가 대답했어요. 그전에는 국제사건을 위한 법률 번역가로 일했죠. 오늘은 어떤 일이 벌어질 것 같나요? 내부자의 관점을 듣고 싶어 더 물어봤어요. 하린의 표정은 중립적으로 유지되고 있었어요. 우리 헌법이 지켜질 거라고 생각해요. 그게 가장 중요한 거죠. 정부 시스템을 그렇게 순수하게 믿는 모습이 저를 놀라게 했어요. 제 경험상 정부 직원들은 보통 더 냉소적이었거든요. 아침이 지나면서 바깥 광장은 더 붐비기 시작했어요. 주변에 설치된 큰 화면들을 통해 서울의 다른 지역에서도 사람들이 모이고 있는 모습이 보였죠. 뉴스 카메라는 부산, 대구 등 다른 도시들에서도 평화로운 군중들이 모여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어요. 전국의 수백만 명이 재판소의 결정을 기다리고 있었죠. 뉴욕에 있는 편집장에게 빠르게 소식을 전했어요. 분위기가 놀랍도록 평온합니다. 판결이 발표되면 보고하겠습니다. 정확히 오후 2시 헌법재판소장이 화면에 등장했어요. 군중은 완전히 조용해졌고 저는 숨을 참고 있었어요. 제가 한국 민주주의에 대해 알고 있다고 생각했던 모든 것을 확인하거나 뒤집을 수 있는 말들을 기다리고 있었죠. 지금 돌이켜보면 그 순간이 저의 진정한 경계선이었어요. 세상에 대한 제 오래된 이해와 앞으로 다가올 것 사이의 선이었죠. 제 가정들이 더 이상 적용되지 않는 땅에 들어섰던 거예요. 물론 그때는 알지 못했지만요. 헌법재판소장이 말을 시작하자 광장의 공기마저 멈춘 듯 했어요. 헌법재판소 법정은 너무 조용해서 카메라 셔터 소리까지 들릴 정도였어요. 저는 대리석 기둥 근처에 서서 메모장을 준비하고 있었죠. 인정하기 싫었지만 가슴이 두근거리고 있었어요. 은테 안경을 쓴 작은 체구의 헌법재판소장은 또렷하고 침착한 목소리로 말하고 있었어요. 하린이 제 옆에서 속삭이듯 통역해주고 있었지만 저는 말에 귀 기울이기보다 한국 기자들의 표정을 지켜보고 있었어요. 그들의 표정에는 깊은 집중력이 깃들어 있었어요. 마치 정말 역사적인 순간을 목격하고 있는 것처럼요. 그리고 모든 것을 바꿔놓은 순간이 찾아왔어요. 헌법재판소는 8명의 재판관 전원일치로 윤 대통령의 행위가 대한민국 헌법을 위반했다고 판결합니다. 탄핵은 인용됩니다. 법정은 길게 느껴지는 3초 동안 침묵에 잠겨 있었어요. 그러다 기자들 사이에서 작은 소리가 퍼지기 시작했죠. 저는 빠르게 시간과 판결을 적었어요. 펜은 자동으로 움직이는데 머릿속으로는 방금 일어난 일을 이해하려고 애쓰고 있었죠. 만장일치라니. 8명의 재판관 모두가 동의했어요.
아시아 국가에서 이런 확고한 결정이 가능하다니 제 기존 생각과는 전혀 달랐어요. 분열도 갈등도 없었죠. 헌법재판소장은 계속해서 설명했어요. 대통령이 적절한 이유 없이 계엄령을 선포하고 정치적 반대를 억압하고 헌법이 보장하는 시민들의 기본권을 제한함으로써 자신의 선서를 어겼다고요. 서구 선진국도 정치적으로 중요한 판결에서는 의견이 갈리는데 저는 분열된 재판부를 예상했어요. 아마도 근소한 차이의 결정이나 어쩌면 대통령에게 유리한 판결도 가능하다고 생각했죠. 하지만 제가 목격한 건 절대적인 명확함이었어요. 한국 헌법이 위반되었고 재판소는 하나의 목소리로 말했어요. 그런데 진짜 충격은 밖으로 나왔을 때 찾아왔어요. 소식은 순식간에 서울역 광장의 군중들에게 퍼져나갔어요. 수천 명의 사람들이 함께 서 있었고 많은 이들의 얼굴에는 눈물이 흐르고 있었어요. 서로 껴안는 사람들도 있었고 고개를 숙인 채 조용히 서 있는 사람들도 있었죠. 하지만 우쭐대는 모습이나 분노에 찬 축하도 없었고 혼란도 없었어요. 대신 정치 행사에서 한 번도 본 적 없는 광경이 펼쳐지고 있었어요. 일종의 조용하고 함께 나누는 자부심이었죠. 이들은 적에 대한 승리를 축하하는 사람들이 아니었어요. 그들은 자신들의 헌법과 민주주의 체제를 존중하는 시민들이었어요. 그리고 저는 그들을 잘못 판단하고 있었다는 사실이 점점 뚜렷해지고 있었어요. 가까이에 있던 한 노인 여성은 하얀 손수건으로 눈물을 닦고 있었어요. 정장을 입은 젊은 남성은 하늘을 올려다보며 꼼짝 않고 서 있었고요. 학생들 한 무리는 팔짱을 끼고 원을 만들어 서 있었는데 그들의 표정은 엄숙하고 경건했어요. 제 휴대폰에서 뉴욕 편집장의 메시지가 계속 울리고 있었어요. 무슨 일이야? 폭동? 시위? 뭔가 드라마틱한 것을 보내줘. 저는 휴대폰 화면을 바라보며 무어라 답해야 할지 막막했어요. 여기서의 드라마는 무질서가 아니라 존엄성에 있다는 것을요. 알레산드로가 제 옆에 나타났어요. 그의 평소 비웃는 듯한 표정은 진지한 표정으로 바뀌어 있었죠. 예상했던 것과 다르지? 그가 조용히 물었어요. 저는 말을 찾지 못한 채 고개를 가로저었어요. 그들은 정치적 승리를 축하하는 게 아니야, 그가 말했어요. 그들은 자신들이 만들어온 민주주의를 존중하고 있어. 오늘 헌법이 제대로 작동했어. 그것이 그들에게 중요한 거지. 저는 네트워크를 위해 생방송 보도를 해야 했어요. 하지만 15년 경력 중 처음으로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몰랐죠. 평생 쌓아온 아시아에 대한 편견이 무너지는 것을 느끼며 카메라 불빛이 빨갛게 변하며 생방송을 알릴 때 저는 준비한 메모가 아닌 마음속에서 우러나오는 말을 하고 있었어요. 지금 서울역 광장에 서 있는데 수천 명의 사람들이 헌법재판소의 결정을 듣기 위해 모여 있습니다.
윤 대통령은 헌법 위반에 대한 만장일치 판결에 따라 해임되었습니다. 저희가 지금 목격하고 있는 것은 제가 이전에 본 어떤 것과도 다릅니다. 혼란도 폭력도 없습니다. 대신 민주적 과정에 대한 깊은 존중감이 느껴집니다. 이 시민들은 정치적 승리를 축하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헌법을 존중하고 있습니다. 카메라가 꺼지자 제 손이 떨리고 있었어요. 방금 아시아 민주주의 불안정성에 대한 미리 작성한 이야기를 던져버린 거였죠. 저는 예상했던 것이 아니라 실제로 본 것을 보도했어요. 그날 저녁 저는 하린과 함께 작은 카페에 앉아 있었어요. 공식적인 인터뷰 질문은 잊은 채 더 개인적인 질문을 하고 있었죠. 일반 시민들이 어떻게 헌법적 절차에 그렇게 깊이 관심을 가질 수 있나요? 대부분의 미국인들은 권리장전의 모든 권리도 말하지 못하는데요. 하린은 대답하기 전에 창밖 도시의 불빛을 바라보았어요. 많은 한국인들은 독재하에서 살았던 시절을 아직도 기억하고 있어요. 학생들과 평범한 시민들이 오늘날의 민주주의를 위해 싸우다 죽었던 때를 기억하죠. 피를 흘려 얻은 민주주의라면 그것을 당연하게 여기지 않게 돼요. 그녀의 말은 마치 물리적 충격처럼 저를 강타했어요. 저는 15년 동안 정치적 사건들을 다루면서 항상 제가 객관적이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이제 저는 제 객관성이 편견보다 더 나쁜 무엇인가에 의해 손상되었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무관심이었죠. 저는 민주주의가 그것을 위해 싸우고 죽고 투쟁을 통해 얻은 사람들에게 얼마나 소중할 수 있는지 진정으로 이해한 적이 없었어요. 호텔 방으로 돌아와 화장실 거울에 비친 제 모습을 바라보고 있었어요. 며칠 전 서울에 도착했던 자신감 넘치는 정치 기자의 모습은 사라졌어요. 그 자리에는 겸손해진 누군가, 아직 배울 것이 많다는 것을 깨달은 사람이 서 있었죠. 저는 위기에 처한 결함 있는 민주주의를 관찰할 것이라 생각하고 서울에 왔어요. 하지만 대신 민주주의가 실제로 의미하는 바에 대한 깊은 교훈을 목격하고 있었죠. 젊은 남성은 하늘을 올려다보며 꼼짝 않고 서 있었고요. 학생들 한 무리는 팔짱을 끼고 원을 만들어 서 있었는데 그들의 표정은 엄숙하고 경건했어요. 제 휴대폰에서 뉴욕 편집장의 메시지가 계속 울리고 있었어요. 무슨 일이야? 폭동? 시위? 뭔가 드라마틱한 것을 보내줘. 저는 화면을 바라보며 어떻게 설명해야 할지 몰랐어요. 여기서의 드라마는 무질서가 아니라 존엄성에 있다는 것을요. 알레산드로가 제 옆에 나타났어요. 그의 평소 비웃는 듯한 표정은 진지한 표정으로 바뀌어 있었죠. 예상했던 것과 다르지? 그가 조용히 물었어요. 저는 말을 찾지 못한 채 고개를 가로저었어요. 그들은 정치적 승리를 축하하는 게 아니야, 그가 말했어요. 그들은 자신들의 체제를 존중하고 있어. 오늘 헌법이 제대로 작동했어.
그것이 그들에게 중요한 거지. 저는 네트워크를 위해 생방송 보도를 해야 했어요. 하지만 15년 경력 중 처음으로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몰랐죠. 카메라 불빛이 빨갛게 변하며 생방송을 알릴 때 저는 준비한 메모가 아닌 마음속에서 우러나오는 말을 하고 있었어요. 지금 서울역 광장에 서 있는데 수천 명의 사람들이 헌법재판소의 결정을 듣기 위해 모여 있습니다. 윤 대통령은 헌법 위반에 대한 만장일치 판결에 따라 해임되었습니다. 저희가 지금 목격하고 있는 것은 제가 이전에 본 어떤 것과도 다릅니다. 혼란도 폭력도 없습니다. 대신 민주적 과정에 대한 깊은 존중감이 느껴집니다. 이 시민들은 정치적 승리를 축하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헌법을 존중하고 있습니다. 카메라가 꺼지자 제 손이 떨리고 있었어요. 방금 아시아 민주주의 불안정성에 대한 미리 작성한 이야기를 던져버린 거였죠. 저는 예상했던 것이 아니라 실제로 본 것을 보도했어요. 그날 저녁 저는 하린과 함께 작은 카페에 앉아 있었어요. 공식적인 인터뷰 질문은 잊은 채 더 개인적인 질문을 하고 있었죠. 일반 시민들이 어떻게 헌법적 절차에 그렇게 깊이 관심을 가질 수 있나요? 대부분의 미국인들은 권리장전의 모든 권리도 말하지 못하는데요. 하린은 대답하기 전에 창밖 도시의 불빛을 바라보았어요. 많은 한국인들은 독재하에서 살았던 시절을 아직도 기억하고 있어요. 학생들과 평범한 시민들이 오늘날의 민주주의를 위해 싸우다 죽었던 때를 기억하죠. 무언가를 피로값을 치렀다면 그것을 당연하게 여기지 않게 돼요. 그녀의 말은 마치 물리적 충격처럼 저를 강타했어요. 저는 15년 동안 정치적 사건들을 다루면서 항상 제가 객관적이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이제 저는 제 객관성이 편견보다 더 나쁜 무엇인가에 의해 손상되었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무관심이었죠. 저는 민주주의가 그것을 위해 싸우고 죽고 투쟁을 통해 얻은 사람들에게 얼마나 소중할 수 있는지 진정으로 이해한 적이 없었어요. 호텔 방으로 돌아와 화장실 거울에 비친 제 모습을 바라보고 있었어요. 며칠 전 서울에 도착했던 자신감 넘치는 정치 기자의 모습은 사라졌어요. 그 자리에는 겸손해진 누군가, 아직 배울 것이 많다는 것을 깨달은 사람이 서 있었죠. 저는 위기에 처한 결함 있는 민주주의를 관찰할 것이라 생각하고 서울에 왔어요. 하지만 대신 민주주의가 실제로 의미하는 바에 대한 깊은 교훈을 목격하고 있었죠. 3일짜리 출장이 어느새 2주로 늘어나 있었어요. 서울을 떠날 수가 없었죠. 이 이야기가 제 마음을 붙잡고 놓아주지 않고 있었거든요. 매일 아침 저는 눈을 뜨고 오늘은 어떤 새로운 깨달음이 찾아올지 기대하고 있었어요.
더 이상 단순한 정치적 사건만 다루는 게 아니었죠. 어떤 교과서도 가르쳐주지 않았던 방식으로 민주주의에 대해 배우고 있었어요. 저는 총리가 임시로 대통령 직무를 맡는 평화로운 권력 이양 과정을 지켜보고 있었어요. 정부 관료들이 차분한 전문성을 유지하며 계속 일하는 모습도 보고 있었죠. 가장 중요한 건 평범한 한국 시민들과 시간을 보내며 그들의 살아있는 이야기를 듣고 있었다는 거예요. 화창한 화요일 아침, 저는 헌법재판소 근처에 생긴 추모벽을 방문했어요. 수천 명의 사람들이 헌법을 지켜준 판사들에게 감사의 뜻으로 꽃, 쪽지, 작은 선물들을 남겨두고 있었죠. 그 벽은 블록 하나를 거의 다 차지할 정도로 길었고 알록달록한 종이와 신선한 꽃들로 가득 덮여 있었어요. 한 노인 여성이 가까이에 서 있었는데 세월의 무게 때문에 등이 살짝 굽어 있었어요. 그녀는 벽 아래에 하얀 국화 한 송이를 정성스럽게 놓고 뒤로 물러나 깊이 고개를 숙였어요. 고개를 다시 들었을 때 저는 그녀의 눈에 맑은 눈물이 고여있는 것을 볼 수 있었죠. 오늘 여기 오신 이유를 여쭤봐도 될까요? 통역을 도와주는 젊은 자원봉사자를 통해 물었어요. 그 여성은 맑고 또렷한 눈으로 저를 바라보며 대답했어요. 저는 자유가 없던 가장 어두운 시절을 살아왔어요. 민주주의를 요구했다는 이유로 학생들이 진압당하는 모습도 목격했죠. 오늘 저는 그때 희생된 분들이 헛되이 죽지 않았다는 걸 깨달았어요. 우리가 그토록 힘겹게 만든 체제가 우리를 지켜줬어요. 저는 그녀의 말을 메모장에 적으며 손이 살짝 떨리고 있었어요. 미국에서 대법원 결정을 수십 번 다뤄왔지만 이런 깊은 감정의 일부조차 느껴본 적이 있었을까요? 그날 오후 저는 언론센터 근처 카페에서 알레산드로를 만났어요. 그는 자신의 보고서를 위한 메모를 집중해서 쓰고 있었지만 제가 다가가자 따뜻한 미소를 지으며 올려다봤어요. 자리사 블랙번, 아시아 민주주의에 대한 당신의 편견이 바뀌었나요? 그가 장난스럽게 물었어요. 저는 솔직하게 고개를 끄덕였어요. 제 생각의 변화를 부정할 수 없었죠. 민주주의가 무엇을 의미하는지에 대한 제 관점 자체가 바뀌었어요. 그리고 아마도 좋은 저널리즘이 무엇인지에 대해서도요. 서울에서의 마지막 날, 저는 제 여정이 시작됐던 서울역 광장에서 마지막 보도를 녹화했어요. 혼란과 불안정을 볼 것이라 기대했던 바로 그 장소가 이제는 시민의식의 성숙함을 상징하는 곳으로 제 마음속에 새겨지고 있었죠. 2주 전, 저는 이 지역의 민주주의가 서구에 비해 미숙할 것이라는 선입견을 가지고 서울에 도착했습니다. 카메라를 향해 진심을 담아 말했어요. 소란스러운 혼란과 정치적 불안정을 예상했죠.
하지만 제가 대신 발견한 것은 헌법적 절차에 대한 깊은 존중과 성숙한 시민의식이었습니다. 민주주의가 단순히 투표하는 행위가 아니라 자유를 가능하게 하는 규칙을 함께 지켜나가는 것임을 이해하는 시민들을 만났습니다. 뉴욕으로 돌아왔을 때 편집장은 제 요청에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어요. 한국 민주주의에 대한 특별 다큐멘터리를 만들고 싶다고? 아시아 지역 취재를 꺼리던 내가? 맞아요. 솔직하게 인정했어요. 아니, 그렇게 생각했던 거죠. 하지만 중요한 것을 배웠어요. 때로는 우리 자신의 편견과 마주할 때 가장 진실된 보도가 이루어진다는 것을요. 저는 다음 한 달 동안 다큐멘터리 작업에 열정적으로 매달렸어요. 미국인들이 제가 경험한 것을 보길 원했거든요. 시민들이 민주적 권리가 없이 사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 생생하게 기억하기 때문에 그 권리를 진정으로 소중히 여기는 민주주의의 모습을요. 어느 날 밤 늦게 영상을 편집하고 있는데 하린에게서 이메일이 도착했어요. 그녀는 한국의 여러 시민 교육 프로그램 링크와 함께 간단한 메시지를 보냈죠. 연구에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하지만 가장 값진 교육은 사람들 자신의 이야기를 귀 기울여 듣는 것에서 옵니다. 그녀가 맞다는 걸 깨닫고 미소 지었어요. 제 분석적인 마음은 항상 시스템과 구조에 집중해 왔어요. 하지만 이제 저는 한 나라의 민주주의 여정을 진정으로 이해하기 위해서는 그 고된 길을 걸어온 사람들의 이야기를 경청해야 한다는 것을 알게 됐죠. 처음에 그저 의례적인 특파원 임무로 여겼던 이 취재가 제 경력에서 가장 의미 있는 이야기가 되었어요. 그것이 세계에 한국에 대해 알려주는 것 때문이 아니라 한국이 저에게 세계와 민주주의에 대해 가르쳐준 귀중한 교훈 때문이었죠. 제 다큐멘터리 오프닝 장면에는 이런 내레이션이 포함되어 있었어요. 민주주의는 한 나라가 다른 나라에 일방적으로 가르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모두가 각자의 역사와 맥락 속에서 함께 성취해 나가는 것이죠. 그리고 때로는 우리가 가르칠 대상이라고 생각했던 이들에게서 가장 깊은 지혜를 배우게 됩니다. 3개월 후 제 다큐멘터리 민주주의의 약속 서울에서 배운 교훈이 국제보도상을 수상했어요. 하지만 진정한 보상은 서구 이외 국가들의 민주주의에 대한 인식이 바뀌었다는 시청자들의 진심 어린 메시지였죠. 이제 제 책상에는 작은 사진 한 장이 소중하게 놓여 있어요. 꽃으로 가득한 그 추모벽의 사진이죠. 그것은 매일 좋은 저널리즘이 우리의 선입견을 내려놓고 진정으로 열린 마음으로 세상을 볼 때 시작된다는 것을 상기시켜주고 있어요. 때로는 가장 위대한 여정이 우리가 가장 가기 꺼렸던 곳으로 향할 때 시작된다는 것을 이제야 깨달았답니다.